할렐루야. 오직 말씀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고 영생하도록 솟아날 수 있는 샘물이 되어 우리에게 새 힘과 능력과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주의 놀라우신 은혜와 주의 놀라우신 공급과 보호하심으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새 힘으로 하나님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. 부족한 것이 있다면 주는 우리에게 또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하사 그 말씀을 붙잡고 또 승리하며 또 일어나 걷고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공급 가운데 감사함으로 주님과 평생 동안 동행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샘물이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충만하게 임할지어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이 시간 영원토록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이 임할지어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이 시간 모든 문제가 풀어지고 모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공급되어지는 은혜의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오 아버지 하나님, 이 시간 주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샘물로 말미암아 더 강건해지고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소망합니다. 성령님, 더 충만하게 내주 역사 교통하여 주옵소서. 목마르지 아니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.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.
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고 영생하도록 솟아날 수 있는 샘물이 되어 우리에게 새 힘과 능력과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주의 놀라우신 은혜와 주의 놀라우신 공급과 보호하심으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새 힘으로 하나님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. 부족한 것이 있다면 주는 우리에게 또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하사 그 말씀을 붙잡고 또 승리하며 또 일어나 걷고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공급 가운데 감사함으로 주님과 평생 동안 동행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샘물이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충만하게 임할지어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이 시간 영원토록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이 임할지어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이 시간 모든 문제가 풀어지고 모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공급되어지는 은혜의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오 아버지 하나님, 이 시간 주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샘물로 말미암아 더 강건해지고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소망합니다. 성령님, 더 충만하게 내주 역사 교통하여 주옵소서. 목마르지 아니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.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고 영생하도록 솟아날 수 있는 샘물이 되어 우리에게 새 힘과 능력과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주의 놀라우신 은혜와 주의 놀라우신 공급과 보호하심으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새 힘으로 하나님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.
부족한 것이 있다면 주는 우리에게 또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하사 그 말씀을 붙잡고 또 승리하며 또 일어나 걷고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공급 가운데 감사함으로 주님과 평생 동안 동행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샘물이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충만하게 임할지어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이 시간 영원토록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이 임할지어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이 시간 모든 문제가 풀어지고 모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공급되어지는 은혜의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오 아버지 하나님, 이 시간 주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샘물로 말미암아 더 강건해지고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소망합니다. 성령님, 더 충만하게 내주 역사 교통하여 주옵소서. 목마르지 아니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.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고 영생하도록 솟아날 수 있는 샘물이 되어 우리에게 새 힘과 능력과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주의 놀라우신 은혜와 주의 놀라우신 공급과 보호하심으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새 힘으로 하나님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. 부족한 것이 있다면 주는 우리에게 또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하사 그 말씀을 붙잡고 또 승리하며 또 일어나 걷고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공급 가운데 감사함으로 주님과 평생 동안 동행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.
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샘물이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충만하게 임할지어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이 시간 영원토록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이 임할지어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이 시간 모든 문제가 풀어지고 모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공급되어지는 은혜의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오 아버지 하나님, 이 시간 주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샘물로 말미암아 더 강건해지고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소망합니다. 성령님, 더 충만하게 내주 역사 교통하여 주옵소서. 목마르지 아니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.